안녕하세요, 말랑입니다. 오늘은 제가 앨범 산 게 왔어요. 진짜 너무 오래 기다렸고 꽤 빨리 온 것 같아서 좋고요. 일단 뜯어봅시다. 진짜 이번 노래 너무 좋지 않나요? 진짜 너무 좋아서 계속 듣고 있는데 진짜 어이가 없는 게 어제 노래를 틀고 잤는데 반복 재생 안 해두고 한곡 재생만 하고 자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제 밤에 스밍이 안 돼가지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노래가 멈춰있는데 스밍했을 보니까 하나밖에 안 올라가는 거예요. 보니까 그 반복 재생을 안 눌러놔가지고 노래 하나만 딱 틀고 그대로 꺼진 거예요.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학교 갔을 때 열심히 틀어놨습니다. 저는 포스터예요. 포스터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컨셉 너무 이뻐가지고. 근데 첫 번째 포스터는 그래도 너무 이쁘긴 한데 두 번째 포스터가 살짝 문방구 굿즈 느낌입니다. 마지막 거는 이렇게 그래도 살짝 <laughs> 포스터라기 뭐해. 아, 이게 뭐야. 또 얼굴이 있으니까 진짜 너무 이뻐. 강태현 진짜 이뻐. 너무 이뻐. 미쳤어. 이 메, 외모는 뭐지? 이건 너무 이뻐 진짜. 오늘 강태현이 다 씹어 먹었다 이 말입니다. 이번 특전은 그냥 이거 케이스, 앨범 케이스고요. 별거 없어요. 그냥 이런 귀여운 앨범 케이스인데 어, 귀엽, 귀엽네. 그냥 귀엽습니다. 오케이. 어! 어, 좋아. 어, <laughs> 어, 좋은데? 괜찮은데? 괜찮아, 이뻐요. 보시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뻐요. 이렇게 앨범 세 장 들어가 있고, 앨범 한 장 들어왔는데 너무 비싼 거예요. 아, 한 장 들어왔다고 이렇게 비쌀 일인가? 그 드래곤볼 하기에 너무 쭈그레져서 돈도 없어요 이제. 잉, 거지 됐어. 이거 케이스 너무 귀엽다. 내가 원했던 컨셉인데 이게 이쁘다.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게 얘가 브이알 버전, 얘가 에이알 버전, 얘가 알 버전. 일단 브이알부터 보여드릴게요. 커터칼 되게 느슨하게 돼 있다. 귀여운데? 로고 너무 귀엽다. 어떻게 빼지? 아, 이렇게 빼는 거구나. 어, 귀엽다. 어, 안 빠져. 앨범 너무 귀여운걸요? 너무 귀엽다, 앨범. 아, 이걸 많이 샀어야 했는데. 색깔, 어, 어, 범규! 헉! 범규당! 범규 오빠 나왔어요. 짜잔. 저는 범규 오빠 나왔고요. 뭐야, 이거 뭐지?
아, 이런 사진 드립니다. 이거는 나중에 같이 봅시다. 그리고 여기에 가사집, 그리고 스티커. 너무 귀엽죠, 스티커. 근데 무광이라서. 자, 어, 너무 귀엽다. 근데 이번 앨범 너무 귀여워요, 개인적으로. 너무 귀엽고, 네, 포토카드. 어? 어? 태연 오빠 나왔어. 대박. 미쳤나봐. 역시 날 실망시키지 않는군. 날 실망시키지 않아. 이거 사진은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빨리 이거 하고 시험 공부하러 가야 되는데, 아, 너무 할 게 너무 많아 진짜. 온라인 클래스 제때 들을 걸 그랬나봐요 진짜. 진짜 안 듣고 몰아서 들으려니까 너무 힘들어요. 어, 또 시험이 이제 이 주 남았는데 진짜, 진짜 시험 끝나면 진짜 나 제대로 할 거야 진짜. 진짜 아무것도 못 보고 있거든요 지금 영상을. 짜증나. 밀려, 밀려보려고. 지금 봐 보면 완전 정신이 흐트러질 것 같아서. 아, 컴백쇼도 못 봤어요 아직. 그 영상 영상 그 뭐였더라? 컴백쇼를 아직 못 봤어요. <laughs> 어? 범규, 어? 어? 운명? 나 범규잡인가 보다. 범규잡. 말랑이 범규잡. 똑같이 집혀있어. 어, 누구야? 어? 은준 오빠다. 어, 대박! 너무 골고루 나오는 거 아니야? 나 너무 행복해. 귀엽다! 아니, 너무 귀엽다. 예쁘다. 어, 여기는 똑같습니다. 똑같고, 이거 안에 사진만 다를 거예요, 아마도. 아, 방금 범규 오빠가 너무 예뻤어. 아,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세불밤 투바투 앨범 너무 많이 산 것 같아, 진짜. 아, 이, 이 앨범 너무, 너무 많이 들어. 더 사고 싶은데. 더 살까? 좀 돈이 남긴 한데, 원래, 아, 살까? 고민 중이에요. 너무 예뻐서. 이번에 얼 버전. 이 앨범 누가 나올지 궁금합니다요. 누가 나올까? 과연. 누가 나올까? 일단은 어, 수빈 오빠! 아, 이 오빠는 머리색이 <laughs> 달라서 머리색만 보고 알았습니다. 진짜 너무 이쁘다. 귀엽다. 너무 귀엽다. 그리고 아, 봤, 봤어요? 나 범규잡인가 보다. 대박. 범규 아! 아! 너무 예뻐.
셀카 고수였네. 야, 나 앨범 더 사야 되나? 너무 예쁜데? 셀카 고수다 진짜. 너무 예뻐. 와, 앨범 나 더 사, 아, 더 사야 돼? 아! 짜증나. 더 사야 돼? 너무 예쁜데? 아, 어떡하지? 너무 예쁘다. 더 사야 돼? 아, 망하겠, 망, 망했다. 진짜 이거 앨범을 더 사면, 한 세트 더 사면 진짜 돈 없는데. 왜 나는 돈이 없을까? 아니, 왜 나는 <laughs> 더 사고 싶다, 앨범. 나만 이런 거 아니죠? 너무 예뻐, 이거 진짜. 솔직히 진짜 이거 너무 예뻐. 아, 셀카 너무 예뻐, 진짜. 아, 진짜 셀카 너무 예뻐. 야, 진짜 장난 아니다. 너무 예쁘다. 진짜 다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나 휴닝 오빠 없어. 장난해, 나랑? 하나 정도는 나와줘야 될 거 아니야, 오빠. 저기요. 왜 나한테는 안 오는 거예요? 왜 나한테 안 와요? 우리 팽링이도 기다리고 있는데 왜 안 와요, 우리 집에? 어? 음, 팽링 너무, 펭귄이 너무 꾸질꾸질했어. 그래서 못 쓰고 있어요. 너무 꾸질꾸질해서. 왜 이렇게 안 와, 우리 집에? 우리 집에 왜 안 와? 나랑 장난해? 지금 당신 때문에 앨범 하나 더 사야겠어. 나랑 장난해? 아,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예쁘죠? 살짝 흐려지긴 한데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아, 이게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제가 연필을 쥐고, 아까 어떻게 했냐면 샤프를 쥐고 이렇게 지우개로 지우다가 이렇게 찔렀어요. 좀 아프긴 한데 아, 너무 예쁘다. 음, 여기까지. 안녕.